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 기본편의 하나인 좋아요 늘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 팔로워 늘리기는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팔로워 늘리는 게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 1,000명에서 5,000명 사이 월 늘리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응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셔서 하셔도 되는데, 팔로워가 아무리 많아도 사실은 그 계정에서 engagement가 없으면 사실은 그 계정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팔로워가 10,000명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포스트 하나 올릴 때마다 그 계정의 팔로워들이 그걸 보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댓글도 달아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액션이 전혀 없다라고 하면은 굳이 인스타그램을 이제 키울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좋아요를 늘리는 방법, 그리고 그게 어떻게 바이럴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혹시 구독 버튼이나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이 계시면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좋아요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뭔지는 다 아시죠? 인스타그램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페이스북도 그렇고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나 다른 데도 다 심지어 네이버에도 이렇게, 네이버는 공감하기라고 있죠. 그런 식으로 뭔가 내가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든다라는 거를 공개적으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한두 가지씩은 있어요. 근데 인스타그램에서는 이 engagement라고 보통 이제 참여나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이게 한국말로 뭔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보통 engagement rate라고 하는데, 그 올린 포스트가 몇 명의 팔로워 중에서 몇 명이나 like를 하거나, 그러니까 여기 보고 계시는 이런 것들, 이런 액션들을 취하는지 그 비율을 보거든요. 그래서 그 engagement rate를 보고 이게 평균보다 높은지 낮은지를 판단을 합니다. 근데 아마 이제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소위 얘기하는 인플루언서라는 사람들 따라다니다 보면은 팔로워 수에 비해서 이런 engagement가, 그게 좋아요가 됐건 댓글이 됐건 보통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보죠. 근데 이 두 가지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팔로워가 늘어나면 engagement는 떨어집니다. 이거는 모든 곳에서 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초창기에 인스타그램 쪽으로 이제 인플루언서 마케팅 하시던 분들이 인플루언서의 팔로워 숫자만 보다가 이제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같은 사람들도 찾아가는 이유가 이 engagement 자체가 굉장히 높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10,000명을 데리고 있으면 내 포스트 하나에 engage하는 팔로워들이 뭐 한 20%다. 그러면 10만 명이 있으면, 아이고, 20%다. 10만 명이 있으면 그게 뭐 한 10%다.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떨어지거든요. 근데 계산해 보시면 비슷해요. 결국에는 engagement 하는 숫자가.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굉장히 팔로워가 많은 인플루언서한테 가는 것보다 오히려 적으면서 이런 engagement도 좀 많은 그런 인플루언서를 찾는 게 좋겠다라고 마케팅 커뮤니티에서 판단을 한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팔로워가 많지도 않고 이 참여율 engagement rate도 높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걸 보시고 좋아요를 <laughs> 많이 늘리는 거를 좀 많이 그런 액션들을 많이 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마케팅 측면에서 본 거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측면에서는 이게 어떤 척도를 가지냐면, 그 인스타그램은 이건 나중에 한번 다시 말씀드릴 텐데, 그 해시태그로 저희가, 예, 해시태그 말고 이런 식의 버튼 있죠. 검색 버튼 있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이런 버튼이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게 검색으로 가기도 하지만 거기에 페이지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검색하는 창이 있고 여기에 뭐 토픽들이 이렇게 막 있고 여기에 크게 비디오 있고 여기에 사진 있고 사진 있고 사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게 explore page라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둘러보기라고 돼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컨텐츠들은 그게 비디오가 됐건 사진이 됐건 인스타그램에서 판단할 때 좋은 컨텐츠들이에요. 이 좋은 컨텐츠를 판단할 때 보는 가장 큰 부분 중 하나가 내가 이 컨텐츠가 얼마나 빨리 또 얼마나 많이 engagement를 얻는지, 이런 것들을 얻는지가 하나의 척도가 돼요. 그러다 보니 내가 이거는 거의 알고리즘처럼 나와 있는 건데 포스트를 하나 올리면 20분 정도? 20분, 30분 정도 시간 안에 얼마만큼 많은 팔로워들이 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얼마만큼 많이 engage를 하는지를 본 다음에 이 포스트가 인스타그램 생각할 때 괜찮다라고 싶으면 이 포스트를 그대로 여기 explore 페이지에 올려봐요. 잠깐 동안. 그러면은 인스타그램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explore 페이지에 보면 이거 괜찮은 컨텐츠네 하면 거기에도 또 사람들이 많이 engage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첫 번째로는 내 포스트가 내 팔로워들한테 먼저 보여지고 여기서 engage를 보고 이게 괜찮으면 전체 인스타그램이 볼 수 있는 explore 페이지 보여주고, 여기서도 괜찮으면 여기 그냥 계속 내비두는 거고, 여기서 안 괜찮다 그러면 여기서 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바이럴 할 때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이 둘러보기라고 하는 곳에서 노출이랑 도달이 얼마나 되었는지에 따라서 아, 이게 바이럴이 됐구나 안 됐구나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 좋아요라고 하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제 좋아요라고 얘기했지만 하나의 engagement 척도라고 봐주시고, 그게 좋아요가 됐건 댓글이 됐건 비디오 view 수가 됐건 post save가 됐건 태그 수가 됐건 얼마나 많이 얼마나 빨리 이 포스트에 그런 것들이 달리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바이럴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metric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늘리는 걸 해야겠죠. 그러니까 가만히 내비두면 안 돼요. 어떻게 해서든 늘리는 방법을 이제 강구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 누구나 실현 가능한 방법으로 한정을 합니다. 방법을. 왜냐하면 다른 방법들은 돈이 많이 들어서 그래요. 그래서 누구나 가능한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고, 향후에 어떻게 이제 실제 이제 좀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 큰 계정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하는지도 같이 한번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좋아요 늘리는 방법 첫 번째로는 이 게리 비라고 지난번에 팔로우 늘리기 전법에서 말씀드렸던 1.8달러 전략, 요게 그 좋아요도 같이 늘리는 전략이에요. 방법은 지난번 그걸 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포스트 여기에 top post라고 돼 있는 게 여기에서 말씀드린 여기 둘러보기 페이지에 있는 포스트들이거든요. 그 비디오가 됐건 아니면 사진이 됐건 거기 있는 애들한테 그 포스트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거기에다가 코멘트를 남기고 like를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는 지금은 9개가 아니라 하면 7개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던데, 아무튼 거기 있는 모든 거에다가 like랑 코멘트를 하시고 해시태그를 하루에 10개씩 이렇게 코멘트 like를 하시면 9개인 경우에는 이제 2센트씩 9개 포스트에 10개 태그를 한다. 그래서 이제 1.8달러 전략이었죠. 다시 자세한 정보는 이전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게리 비의 전략이 팔로워만 늘리는 게 아니라 좋아요도 같이 늘리는 전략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미 한 거니까 그냥 빨리.